엄마, 오늘 저녁 뭐야?
오늘 치킨 스테이크 맛있겠지?
나 처음 먹어봐.
그래서 일단은 닭 안심을 준비했고, 그리고 뭐지?
버섯.
양송이 버섯, <laughs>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, 통마늘, 그 다음에 양파 반 개 이렇게 준비했어. 야채 이런 거 볶기 전에 일단은 저 닭고기 양념을 좀 재워놓자. 닭고기를 양념부터 해서 간이 배도록 재워놔야 될 것 같아.
엄마 손 씻었지?
그럼 손 씻어. 지금 손도 안 씻고 뭐 요리를 하냐? 지저분하게. 그리고 허브 솔트를 뿌려줘. 양념이 배도록 고루고루 앞뒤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, 그치? 자, 그러면 고기는 끝. 짜잔. 양송이 이제 야채 볶을 거야. 이거 간단하게 하면 돼. 다음 토마토. 토마토 넣으면 모양이 예뻐지겠지?
원래 토마토도 들어가?
토마토, 고기 아니 그 야채를 같이 곁들여 먹어야 맛있으니까 많은 야채를 토마토 원래 볶아 먹어야 맛있어. 마늘은 통마늘 넣는 게 낫겠지?
응.
통마늘. 그 다음에 양파. 이제 양파만 준비하면 끝. 이렇게.
간단하네.
간단해. 끝. 이제 볶아줘야 해. 양파랑 넣어서 데리야끼 소스를 좀 뿌려서.
나도 할 수 있겠다.
그치? 야채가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깨도 뿌려야겠다. 깨 한 스푼.
이거 뿌린 건 뭐죠?
포도씨유.
아니, 아니, 고기.
아, 이거 허브솔트.
다 익은 것 같아. 이제 꺼내서 먹자. 배고프지?
응.
아, 밥부터 퍼.
아파?
완성. 맛있겠지?
와.